엄마가 핸드폰이 좀 느려요. 뭔가 용량이 많이 찬 것 같은데 이런 건 어떻게 검색해야 되나요?
아, 그런 거는 여기 이렇게 내리시면 요 설정 들어가시면 우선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보다 보시면 여기 배터리 저장 공간이라고 있어요.
네. 네.
여기를 들어가서 우선은 보시면 저장 공간이 어, 꽉 찼구나.
아, 네네. 그쵸.
지금 총 백이십팔 기가 중에 지금 구십구 퍼센트 백이십칠 기가를 사용 중이라서 이거는 어느 정도 좀 지워야 되는데 이 중에서 지금 보시면 앱스가 백육 기가거든요.
네. 어머, 어머, 그러네요. 네. 네.
요걸 눌러서 보시면 이제 어디서 가장 많이 이제 용량을 먹는지 얘가 지금 캐-, 얘가 체크 중인데 잠깐만요.
네. 음.
요게 지금 계속 체크 중이라서
너무 좋은 정보네요, 사장님.
음, 지금 카톡이 <gasps> 팔십팔 기가예요.
네. 와, 지금 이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죠?
네, 이게 핸드폰이 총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인데 이게 지금 거의 팔십팔 기가를 차지하고 있으면 핸드폰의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거라서 이게 요거 같은 경우는 카톡을 한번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음,
무조건 정리를.
음, 어떤 식으로 정리돼요? 나가기 아니면 뭐 지우기?
근데 나가, 지금 요 정도면은 나가기로 해서는 안 되고 우선은 카톡을 한번 날리면 사-, 주고받은 사진들이랑 동영상은 다 전부 다 날라가요.
네, 네,
근데 대신에 대화는 백업을 해가지고 기존 단톡방이나 그런 거는 그대로 다 이제 유지는 해드릴 수 있는데,
네, 네.
이제 해드리려면 우선은 카톡 계정이랑 비밀번호랑 또 다 아셔야 돼요. 백업을 해야 돼요, 미리.
아, 아,
카톡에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서 여기 눌러서 설정에서 보시면 여기 지금 채팅이라고 있는데 여기 대화 백업이 있고 미디어 백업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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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근데 대화 백업은 지금 현재 대화만 백업이 되는 거고요.
네.
미디어 백업하기는 이제 주고받은 뭐 사진들이나 동영상까지 다 백업이 되는데 한 달만 무료 맛보기로 그냥 얘네가 무료로 해주는 거고 한 달 이후는 매달 구백구십 원씩 이거를 내셔야 돼요.
네네. 네네.
카카오톡에다가. 여기 보시면 톡서라 플러스 백 기가에 구백구십 원이에요.
아. 음.
근데 지금 어머니 거 같은 경우는 팔십 기가 쓰셨잖아요.
네네.
지금 거의.
네.
그럼 얼마 안 돼서 이것도 안 되면 이백오십 기가까지 쓰셔야 되면 매달 또 삼천구백 원씩 매달 또 청구하셨을 수도 있으니까는 한 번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요거는.
음. 그럼 뭘 아, 알아야 되죠?
음, 정리하려면 우선은 채팅에 들어가서 대화 우선 먼저 백업을 해볼게요.
네. 네.
대화 백업하고 그냥 비밀번호는 뭐 이거는 일회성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해도 돼서 그냥 우선 공공공공으로 할게요.
아, 네. 네.
어, 확인. 그럼 이게 대화가 이제 백업 중인데 이렇게 쭉 보면은 이제 음, 우선 요거는 이제 백업이 된 상태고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내 핸드폰에 백업은 된 건 아니고 카카오톡 서버에 백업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여기 보시면 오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여기 이제 카톡 서버에 백업이 돼 있어서 그때까지는 복구를 시킬 수 있어요.
네네. 아, 네네네.
대신에 대화 내용만.
음. 지금 요거는 이제 백업이 된 상태고.
카카오 계정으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계정이 있을 거예요. 음.
음,
확인 누르면 요게 이제 계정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비밀번호는 아마 모르시면은 여기 변경을 눌러서 본인 인증을 하셔, 그러면 카톡을 이제 이거를 아예 완전히 지워버리는 거죠.
아, 네.
이제 지운 다음에 다시 깔아서 계정 로그인 하시고 아까 백업 하셨, 백업 해놓은 거 비밀번호 공공공 누르면 기존 단톡방이랑 대화방은 다 그대로 들어가져요.
아, 네.
대신에 주고받은 사진이랑 동영상은 전부 다 날아가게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아, 네네. 네.
카톡은.
네.
카톡 근데 저기 다 날아가요.
뭐가요?
어머니 주고받은 사진들이 다 날아가요.
다 날라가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한번 정리해드려요. 그러면 그러면 비밀번호 맞는지만 한번 잠깐만요.
네, 싹 정리해버려요.
음, 백업은 해드렸고,
어, 사장님 하루에 혹시 이렇게 육십, 칠십 대 어르신들이 몇 분이나 방문하세요?
네, 네.
이런 문제점으로?
이 광고로 뜨는 건 하루에 열 분 이상분 오세요. 열 병 무조건 오세요.
열 분 이상.
거의 다. 네. 핸드폰을 못 쓰겠다고 계속 오시는 분들.
음, 아,
센터는 엄청나요.
아,
센터는 더. 이거 비밀번호는 지금
그래서 저도 방문하려고.
네, 네, 네.
해도 돼요?
그래서
아니요, 제가 해드릴게요. 비밀번호 찾으면 돼요.
네이버하고 또 다른가 보네, 메일 주소하고는.
요거를 본인 인증으로 그냥 해드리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패스는 거의 가입을 잘 안 하시니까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오,
아까 이건 뒤로 가기 이제 하시면 되고, 이제 백업, 이제 우선 지우는 거는 백업 먼저 한번 됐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여기 백업은 돼 있고, 계정은 여기 이제 내 계정이 뭔지 이제 한 번 더 요건데, 잠깐만요.
네. 음.
캡, 혹시 모르니까 캡처를 하나 해놓을게요. 네, 캡처 해놓고, 그러면 이제 카톡을 지울게요.
네.
그럼 요걸 알려드려야 되겠다. 지금 카톡 지우기 전에는 용량이 지금 거의 꽉 찼잖아요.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장 공간이 일 점 팔 기가밖에 안 남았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지금 근데 카톡은 아예 완전히 설치 삭제할게요. 이건 좀 걸릴 거예요. 용량이 워낙 많아서 이거 지우는 게 꽤 걸릴 거예요 아마.
음. 그러면 카카오톡 어플 자체를 지웠다가 아 다시 이제 아.
그게 제일 깔끔해요. 그냥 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다시 깔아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복구하시는 걸로.
아. 아 그렇구나.
네, 지금 이 정도 쓰면은 이제 요거 카톡 이제 지우고,
네네. 네네.
충분히 잘 쓰실 거예요, 이제는 이거는.
음,
왜냐면은 구십 기가 정도 거의 팔십 기가를 넘게 지워야 되기 때문에. 근데 팔십 기가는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봤어요. 제가 카톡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제가 카톡방도 저도 있고 막 진짜 많기는 한데 단체 톡방이 저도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도 한 이십오 기가, 삼십 기가인데 팔십 기가는
네.
근데 다 너무 좋은 거라서 제가 지우지를 못하고 항상 그렇게 두었어요, 그냥.
음.
그리고 심심, 심심할 때 또 다시 꺼내서 보고
거의 몇 년,
아,
또 읽어보고.
몇 년을 적금처럼 쌓아놓으신 거네요, 어머니.
<laughs> 그래.
처음이에요.
네.
그래, 맞아요.
아, 여기 패턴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랬어요. <laughs>
자, 이제 카톡이 지워졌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용량은 아직 여기일 텐데 지금 보시면 아까 백이십팔 기가에서 삼십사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남은 거예요, 이제는.
네. 어. 우와. 오. 그러네. 우와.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휴지통에도 보시면 내 파일이 한 일 점 몇 기가가 있는데 이거는 영상 같은 거 이런 건데 요건 휴지통인데 한 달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기는 해요.
또 뭐가? 네.
뭐 요거 요 정도는 요거는 뭐 지금 아, 지워드릴까요?
네, 그래도 다 지, 지워주세요. 안 지워도 상관없어요? 네. 치우, 치우죠 뭐. 네, 지워요.
음, 지워드릴까요?
네.
그러면은 다 지울게요.
싹 정리해, 어머니. 네네.
네, 그럼 딱 정리하면은 네, 완전히 싹 정리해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 아마 카톡 복구를 하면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사진이 있는데 일주일 정도 이제 더 된 것들은 다 액, 다 액박으로 표시, 엑스박스로 표시돼요.
다 미련 없이 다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음. 다 사라지는 거예요. 네네네.
사진들이 전부 다.
네네네. 그럼 앞으로 이제 친구분들이 또 보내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런 거 볼 때 이제 어떻게 좀 봐야 아까 같은 그런.
근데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아, 정말요? 삭제를 계속 지워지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이리, 네. 네, 아니면은 보는 때마다 지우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더 지우시긴 워낙 어머니가 팔십 몇 기가면 카톡을 엄청 많이 하시는 건데 이걸 일일이 지우는 걸 못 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뭐 일이 워낙 많아져서.
음. 음.
그냥 아, 아, 아니면 이렇게 하셨다가 그 단톡방을 아예 나갔다가 다시 초대해달라고 하시면 되기는 해요.
네. 다시 들어오고.
그렇게.
아, 그런 방법.
그러니까 대화 내용이나 사진들이 많은 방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방을 아예 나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초대해달라고 하거나. 근데 그게 귀찮으시면 그냥 이렇게 백업을 했다가 복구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해요.
음.
왜냐면은 단톡방이 또 많으면 그 방마다 사람들한테 다 초대해달라고 하는데 그것도 귀찮고, 그리고 또 초대 잘 또 뭐 하시는, 하시는 분들 잘 없으실 거예요.
네. 네.
또 어머니한테 또.
아, 맞아요. 우리 여자.
그럼 그 방에 또 못 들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음. 그렇게 그게 많이 떠.
용량이 꽤 많이 이만큼 정도 남아있으니까 아마 한동안 이제 꽤 오래 쓰실 거예요.
네, 그렇게 그게 많이 떠서 한번 저도 요즘에 좀 카카오톡이 많아가지고 저도 한번 해야겠네요.
요거는. 네. 네, 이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오래 쓰실 거예요. 이렇게.
도착해서 안 끊으면 또 그렇게 붙잡을 수도 있고.
자, 네, 어머니 오늘 어떠셨어요?
아, 뭐, 뭐, 많은, 예, 많은 정보 저기 알았고요.
다시 해결되셨나요? 네.
예, 제가 너무 핸드폰에 대해서 몰랐다는 걸 오늘 새삼 알았어요.
네. 네, 어머니 앞으로는 스마트폰 사용할 때 너무 많은 용량, 네, 저장할 때 꼭 정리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장님 너무너무
예, 오늘, 어,
네.
친절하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자주 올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